로또 천백칠십칠 회차 추첨용 낙첨기간 안내입니다. 낙첨기간이란 로또 번호가 마지막으로 당첨된 이후 몇 주 동안 연속으로 낙첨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. 이 정보를 통해 어떤 번호가 장기간 미출연 중인지 또는 최근에 자주 출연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지난주 천백칠십육 회차 낙첨기간 당첨 현황입니다. 낙첨기간 일 주에서 십일 번, 낙첨기간 이 주에서 삼십 번, 삼십오 번, 낙첨기간 삼 주에서 칠 번, 구 번, 낙첨기간 칠 주에서 이십일 번, 보너스 번호 이십구 번이 당첨번호로 출연했습니다. 전체 로또 당첨번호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기간 십 주 미만 번호에서 네 개 이상, 십 주 이상 장기 미출연 번호에서 두 개 이내가 포함된 조합이 구십이 퍼센트 당첨 확률을 기록했습니다. 즉, 낙첨 십 주 미만인 번호 위주로 네 개 이상, 십 주 이상인 번호 두 개 이내를 섞는 조합으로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지난주에는 낙첨기간 십 주 미만인 번호에서 당첨번호 여섯 개가 모두 출연했습니다. 전체 로또 당첨번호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기간 오 주 이하 번호에서 세 개에서 다섯 개, 육 주 이상 번호에서 한 개에서 세 개가 포함된 조합이 팔십이 퍼센트 당첨 확률을 기록했습니다. 즉, 낙첨기간 오 주 이하 번호 위주로 세 개에서 다섯 개, 육 주 이상 번호를 한 개에서 세 개를 섞는 방식으로 조합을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지난주에는 낙첨기간 오 주 이하인 번호에서 다섯 개, 육 주 이상인 번호에서 한 개가 출연했습니다. 전체 로또 당첨번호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기간이 동일한 번호 두 개와 서로 다른 낙첨기간을 가진 번호 네 개로 구성된 조합 또는 서로 다른 낙첨기간을 갖는 번호 여섯 개로 구성된 조합이 칠십오 퍼센트 당첨 확률을 기록했습니다. 즉, 두 개의 번호는 같은 낙첨기간, 나머지 네 개는 각각 다른 낙첨기간으로 구성하거나 또는 서로 다른 낙첨기간을 가진 번호 여섯 개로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지난주에는 낙첨기간이 동일한 번호 두 개 두 쌍과 낙첨기간이 다른 두 개가 출연했습니다. 그럼 이번 주 낙첨기간을 알려드립니다. 낙첨기간 영 주는 바로 직전 회차 천백칠십육 회차에 당첨되었던 번호입니다. 칠 번, 구 번, 십일 번, 이십일 번, 이십구 번, 삼십 번, 삼십오 번입니다. 낙첨기간 일 주인 번호는 삼 번, 사 번, 육 번, 팔 번, 삼십일 번, 삼십이 번, 사십이 번입니다. 낙첨기간 이 주인 번호는 십사 번, 십칠 번, 이십이 번, 삼십육 번, 삼십구 번입니다. 낙첨기간 삼 주인 번호는 일 번, 오 번, 십팔 번, 이십 번입니다. 낙첨기간 사 주인 번호는 이십사 번, 사십 번, 사십사 번, 사십오 번입니다. 낙첨기간 오 주인 번호는 십이 번, 십구 번입니다. 낙첨기간 육 주인 번호는 십삼 번, 이십오 번, 이십팔 번, 삼십사 번, 삼십팔 번입니다. 낙첨기간 칠 주인 번호는 이십육 번입니다. 낙첨기간 팔 주인 번호는 삼십삼 번, 삼십칠 번입니다. 낙첨기간 구 주인 번호는 이십삼 번입니다. 낙첨기간이 십 주 이상인 번호는 십육 번, 이십칠 번, 이 번, 십오 번, 사십삼 번, 사십일 번, 십 번 이렇게 총 일곱 개 숫자입니다. 로또콤비 조합기는 낙첨기간 데이터를 사용하여 이번 주 일 등 조합을 무료로 추출하실 수 있습니다. ChatGPT도 인정한 로또콤비 프로그램. 로또콤비 조합기는 유튜브 더보기란 로또콤비 홈페이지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로 다운로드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내일 업로드될 영상에서는 이번 주 로또 천백칠십칠 회차 제외해야 할 숫자 다섯 개를 공개합니다. 놓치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번 주 로또 일 등 행운의 주인공이 꼭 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